네, 안녕하세요. 마린블루입니다. 오늘은 어, 달바의 화이트 트러블 더블 레이어 리바이탈라이징 세럼을 소개할게요. 주름 개선 되고요. 삼십 밀리리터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탈리아산 화이트 트러블 추출물, 식물성 오일 함유와 풍부한 수분, 영양을 부여하여 탄탄하고 윤기나는 피부로 가꿔줍니다. 보습 탄력 케어 세럼입니다. 상하로 이렇게 오일이 있기 때문에 화이트 트러블 그래서 흔들어주세요. 충분히 섞인 다음에 손바닥에 이 회 펌핑 안에 얼굴에 부드럽게 흡수시켜줍니다. 얘는 보습 영양 그리고 촉촉, 피부에 수분이 없어요. 그래서 두 번 펌핑해서 하면 이렇게 액체가 흐르죠. 이렇게 발라보고 이렇게 발라보고, 향기도 되게 좋아요. 향기가 보드라워요. 이게 액체가 노랑노랑하기 때문에 흔들면 부드럽고 광이 나니까 오늘 요새 화장을 안 해도 피부가 되게 좋아지거든요. 머리 색깔하고도 세럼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그래서 정말 극강의 건조한 악건성인 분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민감성, 약간 트러블? 여기 트러블이 여기 있죠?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발라줘도 향도, 향기도 좋고요. 촉촉하고 한 번 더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에요. 워터풀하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세럼을 흡수시키기 위해서 갈바닉을 한 번 더 사용해 볼게요. 이메스업으로 한 번 더 흡수시켜 볼게요. 최애 상품입니다. 최애 갈바닉. 이렇게 수분이 많이 있어야지 효과가 좋기 때문에 흡수를 위해서 좀 세게 했거든요, 강조를. 속까지 건조하지 않게 해야 얘가 그래서 점점 모공도 없어져. 그래서 영양을 공급, 더블 세럼, 광채 피부. 얼굴은 정말 자극가 되고 있죠. 그냥 흡수시키는 것보다 갈바닉으로 한 번 더 흡수시켜주고. 네, 갈바닉은 제가 최근에 올렸던 제품이기 때문에 모공, 제가 모공이 조금 있잖아요. 여기 있는 모공을 없애주고 하면서 얼굴이 부드러우면서 윤기가 있고 오돌오돌한 예, 요철까지 케어해주니까 여러분도 달바 예, 리바이팅 광채 피부를 원하신다면 꾹꾹 좋아요.